오늘 이천이십일 년 첫 금요 돌파 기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부흥도 통역이 되나요? 입니다. 부흥도 통역이 되나요? 제가 이거를 어, 우리 어, 여러 감투를 쓰고 있는 예배 인도자이자 미디어 팀장이자 담임 목사의 동생이자 많은 감투를 쓰고 있는 임수아 자매에게 오늘 설교 제목이 이거라고 아, 이제 아, 이 썸네일을 만들어 달라고 보냈더니 아, 제가 세대 차이가 있다라는 걸 깜빡했습니다. 아, 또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보다 또 제가 세대 차이가 있는데, 원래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라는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저희 세대에. 그래서 전 당연히 우리 임수아 자매님이 부흥도 통역이 되나요? 하면 그걸 알고 눈치껏 썸네일을 만들어 줄 줄 알았더니 이 제목을 보더니 이게 도대체 뭐냐고 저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근데 이 부흥이 통역이, 부흥도 통역이 되나요? 라는 질문은 어, 우리 삼 박 사 일 어, 어제 이제 마무리됐죠. 어제 마무리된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아이엠 코리아 컨퍼런스에서 실은 여러분들이 설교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빌 존슨 목사님께서 사용하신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나누기 원해요. 어, 우리 올해 이 일월에 있었던 신년 에이치아이엠 코리아 컨퍼런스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특별히 우리가 에이치아이엠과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로서 우리가 정말 붙들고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정말 씨름해야 되는 많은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삼 박 사 일 동안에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새로운 십 년, 새로운 시대가 선, 어, 시작됨을 척 피어슨 목사님께서 작년 일월 신년 집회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이십구 년까지의 십 년의 시간 동안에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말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너희들이 형통하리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죠. 그래서 동일하게 이천이십일 년에도 하나님께서 주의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많은 선, 어, 말, 약, 약속과 같은 선물과 같은 말씀들과 약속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몇 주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이 일월 달 동안 아마 그리고 많은, 어, 우리 이천이십일 년의 기간 동안에 이 에이치아이엠 컨퍼런스를 통하여 또 앞으로의 이십일 일 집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약속의 말씀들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대하십니까? 우리 빌 존슨 목사님께서 근데 흥미로운 표현을 이번 집회 기간 동안에 쓰셨어요. 뭐냐? Translating Revival. 부흥을 통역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어, 많은 외국 강사와 외국 목사님들의 설교를 통역할 수 있는, 번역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부흥을 통역한다니 이게 무슨 말인가? 통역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저에게는 그 단어 Translating Revival, 이게 저의 귀를 싹 사로잡았어요. 부흥을 통역한다고? 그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 영어를 통역하기 위해서는 어떤 언어를 알아야 됩니까? 영어를 알아야죠. 중국어를 통역하려면 중국어를 알아야 됩니다. 그럼 부흥을 통역하려면 뭘 알아야 될까요? 부흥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하죠. 부흥은 뭡니까, 여러분? 이 집회 기간 동안에 부흥, 개혁 이런 단어가 많이 선포됐는데 선지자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부흥은 무엇입니까? 부흥을 어떻게 정의하고 계십니까? 부흥을 외치는 교회이기 때문에 부흥을 뭔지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부흥을 통역해야 되는 교회이기 때문에 부흥을 아셔야 됩니다. 부흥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요. 이 집회 기간 동안에도 부흥에 대한 많은 정의들이 선포됐습니다. 빌 존슨 목사님도 여러 가지로 선포해 주셨는데 몇 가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부흥은 첫째, 개혁으로 이어져야 된다 했습니다. 또한 부흥이란 하나님의 임재가 그의 백성들, 주님의 백성들 위해 놀랍게 드러내고 발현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부흥은 바로 이 땅의 교회들이 깨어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근데 이 깨어난 교회가, 부흥이 어딘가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부흥이 어딘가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깨어든, 깨어난 교회들이 부흥을 경험한 교회들에게 주어지는 임무와 부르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깨어난 교회, 부흥으로 깨어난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땅이 개혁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땅이 transformation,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룩과 같다 하였고 빵을 부풀리는 누룩과 같다 하였고 이 모든 것은 결국 영향력을 의미한다라고 빌 존슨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부흥에는 임무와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부흥은 그냥 우리가 주님을 경험하여 우리가 기뻐하고 교회가 살아나고 교회가 성장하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부흥의 열매 가운데는 주어지는 임무와 부르심, 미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 존슨 목사님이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부흥이 개혁까지 나아가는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어요? 부흥은 언제나 가난한 자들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했지요. 실제적으로 사회 안에서 가난한 계층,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에게서 시작된 것이 부흥의 역사이기도 하고, 또한 영적으로 그들의 영혼에 가난한 마음이 있는 자들, 하늘을 향해 갈망한 마음이 있는 자들에서부터 부흥의 불길은 타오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부흥의 불길이 계속해서 타오를 때에 이, 이 밑에서부터 타오른 불이 그 다음 그 다음 벽돌, 그 다음 계층에 영향 미치고 그 불길이 타오르고 이어지고 부흥이 불이 이어가고 불이 번져나가고, 그래서 결국에 그 부흥의 불길이 유지되고 계속해서 타오를 때 어디까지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사회의 문화와 사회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영향력이 있는 자리에까지 그 불이 퍼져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디에 있든지 간에, 사회 영역 안에서 나의 영향력의 위치가 어디이든지 간에 우리는 부흥을 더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영향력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또 나의, 나를 다스리고 있고 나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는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도록 기도해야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에 빌 존슨 목사님은 부흥을 통역한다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부흥을 통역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은 이 지금, 지금 우리가 부흥의 정의를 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백성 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현저하게 드러나고 발현되는 것이다. 교회가 깨어나는 것이다. 할렐루야. 교회가 각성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부흥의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흥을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떻게 통역하고 있냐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교회 성장, 우리가 부흥의 열매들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의 임재가 현저하게 드러나는 여러 현상과 모습과 색깔과 형태와 열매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성품이 깨끗해지기도 하고 치유가 일어나기도 하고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고 교회들이 성장하기도 하고 교회들이 개척되기도 하고. 근데 빌 존슨 목사님이 예시를 어떻게 드셨어요? 만약 어떤 사람에게 부흥이 몸을 떨고 막 소리를 지르고 눈물을 흘리는, 주님을 예배할 때 눈물이 흘리는 것이라면, 근데 그러한 부흥의 정의를 가지고 일터 안으로 그 부흥을 통역해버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사무실 안에서 갑자기 일하다가 의자에서 일어나고 막 몸을 떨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고객이 앞에 있는데 막 몸을 막 진동하고 이러한 일이 이뤄진, 일어난다고 했죠. 그러한 일이 일어나면 멋진 일이죠. 얼마나 멋있겠어요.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가 막 너무 강력하게 임해서 내 일터에서 내가 막 진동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우리 청년들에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나 통역을 한다라는 것은, 제가 만약 여러분들 이 많은 강사님들의 영어 설교를 한국말로 통역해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많은 외국 목사님들을 통해서 영어라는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에 제가 너무 은혜를 받는 거예요. 막 제가 막, 막 너무 흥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설교를 들으면, 지금도 제가 목소리가 크지만 통역하실 때도 보셨지만 저는 제가 제 영이 반응을 하면 목소리가 커집니다. 근데 만약 저의 통역사로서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무엇입니까? 영어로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한국어로 전달을 해주는 것, 그것이 저의 목적 아닙니까? 그것이 저희의 목표가 아닙니까? 여러분, 동일해요. 빌 존슨 목사님도 뭐라 말씀하신 겁니까? 부흥은 언제나 교회 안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부흥은 언제나 성도들의 인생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교회에서 시작된 부흥, 교회의 언어, 교회의 문화, 교회의 현상, 교회의 드러남, 교회의 열매, 이것을 세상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세상이 알아차릴 수 있는 모습으로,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형태로 우리는 통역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드러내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transformation 혹은 reformation, 개혁, 변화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의 열매로 맺혀져야 됩니다. 일터의 영역에 일터의 영역의 모습의 열매로 맺혀져야 되고, 가정의 영역에서는 가정의 영역의 열매로 맺혀져야 되는 것이고, 의료계, 학, 어, 교육계, 미디어계, 정부 어느 영역에 있으시든지 간에 그 영역의 열매로 부흥은 열매 맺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들 그럼 어떻게 맺혀지겠어요? 여러 가지 형태겠죠. 직장에서의 동료들의 영혼 구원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 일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재정 얻는 능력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 부패했고 정직하지 못했던 나의 직장이나 나의 학업의 영역 가운데에 정직함이, 그 정직함의 문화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또 뭐가 있겠습니까? 음란과 패역함이 만무한 그곳 가운데에, 여러분의 어떤 영역 가운데에 그것들이 거룩한 문화로 변화되는 열매로 열매 맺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나의 가정의 구성원들 가운데에 영혼 구원으로 그 부흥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열매일 수도 있겠죠. 직장에서의 이적과 표적과 기적과 치유가 일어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돌파, 삶의 변화, 누구나 알 수 있는, 예수님도 예수님 복음서에서 기적을 행하실 때 수만 굉장히 여러 번 기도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나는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한다는 걸 이미 아신다 그랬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부흥 아닙니까? 예수님은 아버지가 당신과 함께함을 경험했고, 그도 새벽에 나가 기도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부흥을 경험한 거지요. 근데 예수님은 나는 당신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알고 있으나 이 일을 통하여, 표적을 통하여, 기적을 통하여 뭘 기도하십니까? 나의 제자들이 그걸 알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사로가 살아났어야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아셨나요? 아니죠. 우리는 우리의 암이 치유돼야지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아는 겁니까? 그렇진 않죠. 우리는 하나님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겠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죠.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핍박받아도, 교회가 어둠에 휩싸이는 듯 하여도 교회는 하나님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세상이 주를 알게 하기 위하여, 세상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열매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참으로 참으로 매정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사랑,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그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다 하였습니다. 우리도 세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 안에서 경험하는 부흥의 열매가 통역되어, 세상의 모습과 언어로 통역되어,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겠어요? 왜 강아지의 몸을 안 입으셨겠어요? 왜 그냥 영적인 고스트같이 그냥 그렇게 나타나시지 않았겠냐고요? 인간의 언어로 통역해 주신 거 아닙니까? 이 세상의 몸을 입어주신 거 아닙니까? 교회도 동일합니다. 교회도 이 땅에 성육신해야 합니다. 이 땅에 우리가 육신을 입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흥을 통역할 줄 아는 교회이며 예수님의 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부흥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영적 각성을 주님 앞에 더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마무리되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 안 떠날 거야. 내, 교, 내 가정은 예수님을 믿을 거야. 여기서 만족하시는 우를 범하지 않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더 부흥을 경험해야 됩니다. 우리는 더 있는 것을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깨워 주셔야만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부흥의 열매를, 부흥의 불꽃을 통역하여 우리의 사회 영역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사업체에 가지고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코람데오 교회가 부흥을 더 경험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뜨겁게 부, 경험한 부흥을 세상 안에서 열매 맺으시고 통역해주는 놀라운 부흥의 통역사들이 되시길. 여러분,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그래도 꽤 한국에서 통역 잘하는 목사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한국 땅에서 부흥을 통역을 잘하는 놀라운 통역자들로서, 부흥의 통역자들로서 알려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